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전창원시장 공민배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. 이제 추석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특히 이번에는 추석 연휴가 길어서 해외에 놀러 가시는 분들도 많고 또 우리나라 안에서도 여러 군데 패키지로 갔다 오신 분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도 여행 가시기 전에 차례를 잘 모셔서 우리 조상님들이 우리 집을 화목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할 수 있도록 잘 차례를 지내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추석 연휴를 잘 지내고 오셔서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를 모두 싹 풀고 우리 일상생활에 복귀하면서 자기 일들을 잘 처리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다시 복귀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연휴 동안 행복하고 즐거운 나날 보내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